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100% 무료 주식 채널의 김재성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시장부터 보실게요. 오늘도 증시가 보합권에서 움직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증시의 흐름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수 있는 불안정한 장세가 당분간은 지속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금일 국내 양시장 상승 종목은 1000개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락 종목은 1100개 정도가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증시 흐름을 파악하는데 가장 큰 핵심이 뭐냐 했을 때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파월 의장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공식 석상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 두 가지에 따라서 증시의 흐름이 결정된다. 그래서 결국 이 내용들이 긍정적인 내용이라면 2분기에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정 보시면 21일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 의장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22일까지 이렇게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번 주 수요일 같은 경우 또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관련주들, 우리 국내 2차전지라든지 관련주들 잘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사실상 이번 주에 어느 정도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이 결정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기간 동안 오히려 변동성 장세가 심해질 거다. 왜냐면 말 한마디에 민감하게 반응을 할 거예요, 시장이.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이 아직까지도 쉽게 매수를 하지 못하고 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에도 불안정한 장세가 유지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장의 수급이 불안정할 때는 오히려 특정 섹터 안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그래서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수급이 가장 강한 종목을 선별해서 우리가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좀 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단타 종목을 보내드렸는데 오늘 아침 8시 50분에 이렇게 현대사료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오늘 동시호가 5% 이상 강한 수급 확인 후 단타에 참여하신 분들께 보내드렸는데 시초가 매수에 강하게 수급 들어오면서 장중 23%까지 급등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오늘 8% 이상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라고 하면 계속 보면서 대응해야 되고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수급이 가장 강한 종목을 선별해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9시 15분 이내 3에서 5% 이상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으로 선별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아침 8시 50분에 종목명과 그리고 시초가에 매수해서 3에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된다라고 보내드렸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문자 받으시면 제가 보내드린 종목을 아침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만 두시면 9시가 딱 되면 시장이 열리면서 체결이 되거든요. 제가 선별해서 추천드린 종목은 9시 15분 이내에 수급이 강하게 몰리면서 상승이 나오는데 사실상 이 15분이면 승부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15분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최소 3에서 5% 이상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거나 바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아침에 딱 15분만 투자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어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오히려 이렇게 단타로 수익을 내기가 좋은데요. 단타 종목 받으셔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내시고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010-5738-8682 번호로 이렇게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현대사료 보내드렸고 지난주에도 KG케미칼, GS글로벌, 창해에탄올, 모베이스, 한일사료까지 이렇게 매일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같이 수급이 불안정한 시장에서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개인 번호 010-5738-8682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실 때 이렇게 종목 상담도 제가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보유 종목 이렇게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유 종목도 같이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시장이 좋지 않으면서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굉장히 힘드신 종목들이 많은데 저한테 문자로 이렇게 편하게 보유 종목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유 종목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과 보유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따로 광고가 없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과 유튜브라는 공간 안에서 함께 소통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넥슨게임즈 보실게요. 일단은 지금 박용현이 이끄는 넥슨게임즈 합병 시너지는 굉장히 충분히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넷게임즈와 넥슨지티가, 넷게임즈는 RPG 강자고 넥슨지티는 FPS 게임의 강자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모바일과 PC 게임, 콘솔 게임에서 모든 부분을 다 섭렵을 하겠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모멘텀들, 그리고 FPS와 RPG가 어떤 조합된 새로운 게임들이 또 탄생할 수 있다라는 어떤 게임 쪽에서의 긍정적인 모멘텀들이 작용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이 핵심도를 잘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이게 핵심도의 일부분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의 핵심도란 뭐냐면 지지와 저항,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해야 되는 그런 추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까지도 여러분들이 좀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 지지이기 때문에 지지와 저항에 대한 부분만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핵심도에는 추가 매수와 목표가에 대한 부분까지 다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지와 저항에 대한 부분만 먼저 설명을 드리면, 지금 주가가 급등이 나온 이후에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급락이 나오면 단기간에 주가 많이 빠졌는데, 이런 경우에는 또 주가가 단기간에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분 잘 기억하셔야 되고, 자, 지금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자리는 어디냐면 23,000원 자리예요. 오늘 이 자리 좀 뚫고 내려갔는데 일단 음봉이기 때문에 종가 기준으로 해서는 이 자리 깼습니다. 이 자리 깼는데 내일 만약 이 자리를 뚫어주면서 반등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여기서 움직여줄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 자리에서 또 뚫고 내려가면서 음봉으로 찍어 누른다면 2만원 자리까지도 충분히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20,300원 자리. 그래서 지금부터는 23,000원 자리를 1차적으로 지지를 받아주냐 못 받아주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하지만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는 지금 합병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가 빠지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동안의 패턴들을 봤을 때는 주가가 급격하게 상승했을 때는 또 하락이 나오고 다시 한번 하락 이후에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이 하락분을 다 먹어주는, 다 복구해주는 상승이 항상 나왔다는 거예요. 항상. 자, 보시면 과거에도 상승 이후에 하락 강하게 나왔고요. 하락폭이 좀 강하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눌려준 이후에 이 하락폭을 다 먹어주는 상승이 나온다. 그리고 이때도 하락이 또 강하게 나오고요. 하락폭을 다 먹어주는 상승이 바로 나온다. 그리고 이 시기에도 좀 하락폭이 나왔어요. 약 2달 동안 나왔는데 이 2달 동안의 하락을 먹어주는 상승이 또 나왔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주가가 좀 반등이 나오고 그동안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간에 하락이 좀 나오고 있지만 결국 이 하락폭을 먹어주는 상승이 길면 1개월에서 2개월, 짧게는 1, 2주일 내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함부로 매도하고 손절하는 게 아니라 이 핵심도를 잘 보시면서 여기에 맞게끔 우리가 추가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 잡아야 되고, 오히려 주가 빠지게 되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런 지지 자리를 지켜준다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시면서 우리의 매수 평균 단가를 좀 낮춰줘야 된다. 물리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런 자리에서 25,000원 이상에서 물리신 분들이 계신다 하면은 물타기를 통해서 25,000원 밑으로 가격을 좀 내려줘야 돼요. 그래서 이 구간에 23,000원에서 25,000원 사이에 우리의 매수 평균 단가를 위치해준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주가 이 자리에서 횡보를 하면서 25,000원짜리 뚫어줬을 때는 우리가 수익권으로 돌아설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주가의 흐름을 잘 보면서 실시간으로 좀 대응해 드릴 건데요. 저는 충분히 넥슨게임즈가 이런 모멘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지만, 가격 조정을 좀 세게 받고 있지만 그동안에도 이렇게 상승이 나온 이후에는 가격 조정을 좀 세게 하는 편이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결국 이 하락폭을 다 메꿔주는 상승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모멘텀만 죽지 않는다면 충분히 이 종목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좋은 모멘텀이 나왔어요. 뭐냐면 중국에서 8개월 만에 게임 신규 허가를 재개했습니다. 자, 뭐냐면 8개월 동안 게임 규제를 하면서, 자, 이 게임 규제라는 게 사실상 이 중국 게임은 되는데 중국 게임은 오케이, 근데 외국 게임은 안 돼, 이거였어요. 그래서 외국의 게임들은 허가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우리나라 국내 게임사들이 엄청난 피해를 봤는데, 왜냐면 중국 게임 시장은 엄청나게 capa가 크기 때문에 중국의 이번에 던전앤파이터죠. 넥슨의 던전앤파이터가 모바일 버전이 나옵니다. 모바일 버전. 근데 이 출시를 많이 늦추고 있어요. 지금까지 늦추고 있는데 이제는 출시를 하겠다 했는데 중국 시장의 사전 예약이 6,500만 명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중국에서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을 출시할 예정이었는데 6,500만 명의 사전 예약자가 몰렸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게임이 오픈되게 되면 사전 예약자가 6,500만 명이면 억 단위의 유저 수를 모집할 수 있다는 거죠. 엄청난 모멘텀입니다, 여러분들. 게임을 출시해서 일주일 만에 1,000만 명만 달성을 해도 이 게임은 성공했다고 보면 돼요. 근데 게임을 출시도 안 하고 사전 예약만 6,500만 명을 찍었다는 거는 엄청난 모멘텀이고요.
그래서 이 중국에서 게임 규제 때문에 이 던파가 출시를 좀 미루고 있었는데 최근에 중국에서 8개월 만에 45개 게임에 대해서 신규 허가를 재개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점차 이 숫자를 늘려갈 겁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좀 늘려갈 건데 이 45개의 넥슨 게임즈의 게임이 포함되는지는 알 수 없어요. 이 명단을 발표하긴 했지만 아직까지 국내에 공개되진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 만약 던전앤파이터가 포함이 됐다면 엄청난 모멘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내용들도 제가 발빠르게 여러분들이 파악해서 리스트에 대해서도 공유를 드릴 건데, 일단은 중국에서 8개월 만에 풀렸기 때문에 이 45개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게임 규제가 좀 풀려날 수 있다. 그래서 결국에 그런 게임 규제가 좀 풀리게 되면 넥슨 게임즈가 이 던전앤파이터에 대한 어떤 모멘텀들, 출시에 대한 모멘텀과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넥슨게임즈 많이 물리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이 실시간 대응을 어떻게 해드리냐면 우선은 이 차트의 핵심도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추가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핵심도 자료를 보내드릴 거예요. 이 핵심도에는 지지, 그리고 저항, 그리고 분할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해야 되는 매수 타점과 목표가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받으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상담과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하신 가격대 알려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게끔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영상에서는 아무래도 실시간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 넥슨게임즈 주주소통 카톡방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 넥슨게임즈 카톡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앞에서 말씀드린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건데요. 제가 이 카톡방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이 핵심도 자료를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물리신 가격이나 매수하신 가격대 알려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국 규제에 대해서 이제 풀리게 되면 던전앤파이터에 대한 모멘텀이 엄청나게 크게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중국 규제가 풀린다는 소식만으로도 넥슨게임즈가 상한가에 근접한 그런 급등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규제가 풀리는 게임 리스트 정보를 제가 확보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카톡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건데요. 넥슨게임즈 소통 카톡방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서 실시간 대응 받으시고, 그리고 넥슨게임즈 카톡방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서 실시간 대응 받으시고, 그리고 중국 규제가 풀리는 게임 리스트 정보와 발빠르게 실시간 정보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010-5738-868번으로 넥슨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카톡방 초대 링크 여러분들 받으시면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핵심도 자료까지 제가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넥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